그리운 바다 성산포. 이생진. 아침 여섯 시 어느 동쪽에서도 그만한 태양은 솟는 법인데 유독 성산포에서만 해가 솟는다고 부산 필 거야. 아침 여섯 시 태양은 수만 개, 유독 성산포에서만 해가 솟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은 무슨 이유인가? 나와서 해를 보라. 하나밖에 없다고 착각해온 해를 보라. 맨 먼저 나는 수평선에 눈을 베었다. 그리고 워럭 달려든 파도에 귀를 찢기고 그래도 할 말이 있느냐고 묻는다. 그저 바다만의 세상 하면서 당하고 있었다. 내 눈이 그렇게 유쾌하게 베인 적은 없었다. 내 귀가 그렇게 유쾌하게 찢긴 적은 없었다. 성산포에서는 남자가 여자보다, 여자가 남자보다 바다에 가깝다. 나는 내 말만 하고 바다는 제 말만 하며 술은 내가 마시는데 취하긴 바다가 취하고 성산포에서는 바다가 술에 더 약하다.
나는 떼놓을 수 없는 고독과 함께 배에서 내리자마자 방파제에 앉아 술을 마셨다. 해삼 한 토막에 소주 두 잔. 이 죽일 놈의 고독은 취하지 않고 나만 등대 밑에서 코를 골았다. 성산포에서는 사람은 절망을 만들고 바다는 절망을 삼킨다. 성산포에서는 사람이 절망을 노래하고 바다가 그 절망을 듣는다. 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죽는 일을 못 보겠다. 온종일 바다를 바라보던 그 자세만이 아랫목에 눕고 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더 태어나는 일을 못 보겠다. 있는 것으로 족한 존재. 모두 바다를 보고 있는 고립. 성산포에서는 주인을 모르겠다. 바다 이외의 주인을 모르겠다. 바다는 마을 아이들의 손을 잡고 한나절을 정신없이 놀았다. 아이들이 손을 놓고 돌아간 뒤 바다는 멍하니 마을을 보고 있었다. 마을엔 빨래가 마르고 빈집 개는 하품이 잦았다. 밀감나무엔 게으른 윤기가 흐르고 저기 여인과 함께 탄 버스엔 덜컹덜컹 세월이 흘렀다. 저 세상에 가서도 바다에 가자. 바다가 없으면 이 세상 다시 오자.
살아서 무더웠던 사람, 죽어서 시원하라고 산 꼭대기에 묻었다. 살아서 술 좋아하던 사람, 죽어서 바다에 취하라고 섬 꼭대기에 묻었다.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 죽어서 실컷 먹으라고 보리밭에 묻었다. 살아서 그리웠던 사람, 죽어서 찾아가라고 짚신 두 짝 놔두었다. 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뜬 눈으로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그리운 것이 없어질 때까지 뜬 눈으로 살자. 술에 취한 섬, 물을 베고 잔다. 파도가 흔들어도 그대로 잔다. 어망에 끼었던 바다도 빠져나오고 수문에 갇혔던 바다도 빠져나오고 갈매기가 물어갔던 바다도 빠져나오고 하루살이 하루 산 몫의 바다도 빠져나와 한자리에 모인 살결이 희다. 이제 다시 돌아갈 곳도 없는 자리, 그대로 천년 만년 길어서 싫다. 파도는 살아서 살지 못한 것들의 넋, 파도는 살아서 피우지 못한 것들의 꽃. 지금은 시세워 할 것도 없이 돌아선다. 사슴이여, 살아있는 사슴이여, 지금 사슴으로 살아있는 것은 얼마나 행복하냐.
꽃이여, 동백꽃이여, 지금 꽃으로 살아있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우냐. 사슴이 산을 떠나면 무섭고 꽃이 나무를 떠나면 서글픈데, 물이여, 너 물을 떠나면 또 무엇하느냐. 저기 저 파도는 사슴 같은데 산을 떠나 매 맞는 것. 저기 저 파도는 꽃 같은데 꽃밭을 떠나 시드는 것. 파도는 살아서 살지 못한 것들의 넋. 파도는 살아서 피우지 못한 것들의 꽃. 지금은 시새음도 없이 말 하나 않지만 꽃이 사람 된다면 바다는 서슴지 않고 물을 버리겠지. 물고기가 숲에 살고 산토끼도 물에 살고 싶다면 가죽을 훌훌 벗고 물에 뛰어들겠지. 그런데 태어난 대로 태어난 자리에서 산신에 빌다가 세월에 가고 수신에 빌다가 세월에 간다. 일출봉에 올라 해를 본다. 아무 생각 없이 해를 본다. 해도 그렇게 나를 보다가 바다에 눕는다. 일출봉에서 해를 보고 나니 달이 오른다. 달도 그렇게 날 보더니 바다에 눕는다. 해도 달도 바다에 눕고 나니 밤이 된다. 하는 수 없이 나도 바다에 누워서 밤이 되어버린다.
모두 막혀버렸구나. 산은 물이라 막고 물은 산이라 막고 보고 싶은 것이 보이지 않을 때는 차라리 눈을 감자. 눈을 감으면 보일 거다. 떠나간 사람이 와 있는 것처럼 보일 거다. 알몸으로도 세월에 타지 않는 바다처럼 보일 거다. 밤으로도 지울 수 없는 그림자로 태어나 바다로도 닳지 않는 진주로 살 거다.